청송심씨 그 대종회라고 있습니다. 문중 모임인데 오늘 주제가 안여공파 이십사 대손 청송심씨 심현섭 노총각 장가 보내기 주제라고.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예, 더운데 감사합니다. 네. 아유, 아유, 예, 차관님.
심보균 전 행안부 장관. 어.
공연을 오신 거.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손자야.
예. <laughs> 저희, 야, 저희 행안부 차관님이세요, 전.
제가 저
아니, 집안 조카야.
그러니까 <laughs> 건강하시죠? 예, 예, 예. 위원장님. 아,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청송에서 오셨어. 예.
식사 맛있게 하세요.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노총각 심현섭 장가보내기 전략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으로 앉. 앞.
우리 청송심씨 대종회는 문중 차원에서 대잇기 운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마침 티비조선에서 조선의 사랑꾼 프로그램을 통하여 현섭 족질께서 선도적으로 실천하게 되어 문중에서 진심으로 축하와 성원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노총각 심현섭 장가보내기 전략회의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